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현대자동차의 올뉴투싼 디젤 이 점 영 이륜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삼만 구천 킬로미터 탄. 너무 티나나요? 연기하는 게? 네, 엄청나게 키로수가 낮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병적 관리한 차량, 일단 외관부터 이렇게 보실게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짜잔! 네, 여러분 이렇게 외관 상태 둘러보셨죠? 일 인 신조 차량에 외관 또한 너무 훌륭하게 관리된 그런 차량이고요. 색상도 되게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오, 여기 조금 흠집이 이렇게, 네, 여기는 조금 있고 나머지는 네, 말끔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안개등 보시면 엄청나게 빛이 나고 있어요. 네, 관리 상태 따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보면 여기에 조금 찍힘이 보이거든요. 이쪽에. 네, 정말 희미하게 보여가지고 거의 보이지는 않는데 제가 또 그거를 콱 집어냈네요. 네, 이렇게 똑똑한 박경은 실장이에요. <laughs> 네, 뒤쪽에 이렇게 문콕이 있고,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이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여기 보시면 십칠 인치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반짝반짝 윤이 나고 있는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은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휠, 뒤쪽 휠도 이렇게 보시면 네, 엄청나게 관리 상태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 조금 미세하게 조금 흠집은 있네요. 네, 이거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오, 너무 훌륭하고 이 내려오는 라인도 네, 역시 투싼이네요. <laughs> 네, 역시 투싼. 그리고 후면부 공간 슈, 네, 뒤에 보시면 육 대 사 폴딩 이렇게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여기 킷 이렇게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뭔가가 이렇게 알록달록 뭔가가 있네요. 네. <laughs> 근데 별거 아니라서.
그리고 이렇게 내릴게요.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아래 머플러 또한 네, 나란히 나란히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뒤쪽 테일 램프 이렇게 보시면요, 오, 되게 멋있고 관리 상태 너무 최상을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쭉쭉쭉쭉 보시면 정말 일 인 신조 차량 정말 박수드립니다. 콧물이 나왔는데 <laughs> 진짜 너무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열 공간도 이렇게 쭉 열어서 네, 뒷열 바닥 공간 엄청나게 어우, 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슝 부릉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키로수 보시면 삼만 구천이백삼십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쪽에 블랙박스 있는데 블랙박스는 조금 어, 뭔가가 옛날 거 같아가지고 좀 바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블랙박스 이 채널은 있지만 바꿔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씨엠은 아니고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안타깝게도 내비가 없어요. 근데 후방이 달려 있었잖아요. 그건 이제 원래 이분이 이게 있었는데 떼신 것 같아요. 네, 이게 있었는데 네, 이거를 떼신 것 같아서 이거는 그대로 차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라디오, 네,
고막이 남편입니다. 고막의 부인.
고막님이 남편이라고요?
예, 고막님이.
아, 고막님. 키스.
이렇게 볼륨 소리 훌륭하게 빠밤 하고 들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에어컨도 네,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 그 다음에 풍량 이렇게 완벽하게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양쪽에 열선 시트 이렇게 완벽하게 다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 라인 쭉 보시면요, 네, 그래도 연식 대비 훌륭한 관리 상태라고 저는 볼 수 있거든요. 미세한 먼지는 있어도 이 정도는 네, 괜찮다고 느끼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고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드라이빙 모드, 여기 오토 스탑, 그리고 여기 저속 주행 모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콘솔 박스도 이렇게 네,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오, 너무 좋아요. 박수 짝짝짝짝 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여기 모드 버튼, 여기 핸즈프리 기능, 여기 볼륨 조절 기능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보시면 네, 실내도 오, 너무 깨끗하죠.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 강조드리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지금 이렇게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경유 차량이라서 조금 크게 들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부동액은 조금 더 채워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액을 제가 조금 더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영상 하나만 봐도 고객님들이 발품 안 팔고 좋은 차량 득템할 수 있으니까 꼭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어마어마하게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일 인 신조 차량이 짧은 키로수, 가격적인 부분도 알맞게 나가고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안전한 차량, 좋은 차량 팍팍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